아이고, 감독님. 저는 먼저 들어갈 테니까요. 청춘남녀 두 사람은요, 마저 마무리하고 가요.
아이고 참, 아이 할머니는 그 뭐, 뭐 마무리를 하라고 하는겨.
아이고, 감독님. 우리 지영이가요, 이렇게 순진해서 뭘 몰라요. 응? 지영아, <clears throat> 데이트의 마무리는 뽀뽀요. 응? 응, 나 먼저 들어간다.
예? 아이, 아이 진짜 할머니. 아이 진짜 우리 할머니는 진짜 못 말려 그냥. 그 저, 조심히 가세요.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.
지영 씨, 내가 항상 옆에 있다는 거 잊지 말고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해요. 뭐 예를 들어 지영 씨가 좋아하는 떡볶이가 먹고 싶다거나 포장마차가 가고 싶을 때 이 오빠가 뭐든 언제든지 사줄 테니까.
아유, 운전 조심하시고요. 아, 얼른 가세요.
들어가는 거 보고요.
아, 감독님이 가셔야 지가 가지 뭐.
그럼 같이 가요. 가요. 지영 씨.
뭐야, 둘이 또 붙었어? 박도라가 고필승 때문에 날 버렸는데 김지영 저 여자도 저 고필승 때문에 날 제낀 거야? 와, 씨. 이걸 어떻게 해야 돼?